소방관들이 미사일 공격으로 화재가 발생한 마을에서 진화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8일 밤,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에 인접한 수미 지역이 러시아 미사일 공격을 받아, 두 명이 사망하고 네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현지 당국이 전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를 기습한 이후 동부 전선에서 공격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는 우크라이나 동부 도네츠크 지역의 노보그로디우카 마을을 점령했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우크라이나군의 주요 보급 거점인 포크로우스크에서 불과 12km 떨어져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보급선을 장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군은 드론을 이용한 반격을 지속하고 있으며 저공비행으로 척주둔지를 공격하는 드래곤 드론을 투입해 화염 공격을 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전쟁 상황 속에서 국제사회는 평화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올라프 쇼츠 독일 총리는 우크라이나가 추진 중인 제2차 평화회의에 러시아에 참여를 요청했으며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내년 이탈리아에서 우크라이나 재건 회의를 개최하기로 협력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침략자의 원점을 타격하세요. 미국의 방공망 시스템 시험삼아 우크라이나에 지원해라. 도네츠크는 너로 기울었다고 봐야지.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잠시 주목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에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